아니 이걸 눈치해버리네.
내 힘이다. 느껴져. 세 번. 사랑과 평화를 전하.
나 궁 안 썼는데 이거를. 안돼! 주작이야! 케이들 때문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하기가 싫어진. 얘 뭐냐? 너 템 안 나왔잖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어? 아니 실화냐?
사람 없는 번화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엄? 심각한데? 어? 엄? 잡을 수 있을 듯? 그래도? 아니 잠깐만, 이거 왜 닿냐 이거. 오토바이 타나?
학교 밖에서만 배울 수 있는 것들도 있더군요.
아니 얘 왜 이렇게 빨라?
사망했습니다.
오토바이 빠지면? 아 이거 안되죠? 그냥 딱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지어 끝까지 쫓아버려서 죽여버린다. 엄의 향연이 좀 많긴 했지만 편집하면 되거든요. 어? 저렇게 써버리면? 아씨 근데 추노 안 좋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안 닿냐 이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긴 한 듯?
시야가 좁아지네요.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요 저기요? 내가 더 잘하지 않았냐? 이게 왜 지냐? 안돼, 빡겜 할까 그냥? 빡겜하고 딴 캐릭 할까요? 왼손 써야겠다. 게임에 집중을 해야겠어. 근데 샴쇼이치라 좀 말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어쩔 수 없음. 말리는 건 어쩔 수 없어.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봐봐, 3명이야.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충분히 말릴 수 있는 판.
작은
나이스! 달려요.
사적인 원한은
아, 주작이야, 이거. 너 진짜. 다 먹기만 해봐, 너. 진짜. 주작이야.
좋은 거리입니다.
주작이네.
의의를 둬야겠네요.
아까 망치 하나면 충분하죠. 만들지 마, 이 녀석아. 얘보다 빨리 간다는 거에 의의를 두자. Not bad. 이거 만들고 아래 있는 이 녀석 보러 갑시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계속 킬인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좋은 거래 여기까지입니다.
아, 딜이 안 나와요, 이 선수. 이 선수 딜이 안 나옵니다.
사망했습니다.
근데 생나는 어떻게 먹었죠? <laughs> 감사합니다. 이래서 생나를 먹는 게 의미가 없어.
아니, 커피 한 잔이면 좋겠어요?
어차피 이렇게 상대방한테 줘버리거든요. 템이 늦으면. 내가 니모까지 1등 할게. 이 타이밍에 스카디 나온 쇼이치는 재앙인데?
잘 될 겁니다.
이거 뭐임?
충분히였습니다.
얘 무수 있는데?
잘 될 겁니다.
잡았다, 이거. 할만함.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싸, 가속 가면 없어져 버리고. 엄? 쓰지 말걸. 아, 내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부 다듬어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야, 그거 먹으면 안 되냐, 시체 그냥? 그렇지.
소란을 떨고 싶은 생각이네요.
W 빠진 다니엘은 너무 쉽죠.
좋은
심지어 Q도 없어, 이 다니엘. 엄?
다듬어주지.
Q만 피한다면?
그대로 갚아주지.
E만 맞추면 잡았는데.
내 따주세요.
나이스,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쌌다. 마하라자 다니엘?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스위치 선에서 정리 가능. 아니, 아야 왜 이렇게 트럭이냐고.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적당히 키워. 장난해? 지금 한 5kill 먹은 것 같은데? 아, 글셜까지 가야 이기겠네요. 아, 있다, 있다, 있다. 생나 누구 있다. 루크 아니면 아야일 예정.
진짜 업무의 시작.
응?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컷. 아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사람이 살해당했어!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총에 사람이 죽었어! 저격의 신인가? 궁을 타는 쇼이치를 그냥 죽여버리네? 이거는 오메가 먹고 5까지 가야겠다.
학창 시절이라
습니다.
가보자.
좋은 거래.
좀 위험하긴 한데.
노래는
잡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 오메가 한번 째껴서 먹어볼까요? 불안하다. 다른 애들 올까봐 불안해.
필요한 희생이었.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자, 이대로 성당 가죠. 고수증 115가 탄생해버립니다, 여러분들.
이거 그냥 고가에 팔아 넘기면 안 되겠네요.
고수증 119. 괴물 쇼이치 탄생.
생명은 거래 대상이 아니죠.
창피.
유감스럽게도.
리오 너무 귀여운데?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리오 여기 있을 것 같은. 아니네, 갔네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건 절대 먼저 치면 안 될 것 같고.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궁쿨을 기다립시다. 궁쿨만 되면 바로 째껴도 오케이. 그냥 째낄까? 뭐 올 낌새가 없냐?
흔적을 지워야겠습니다.
오케이. 아무도 안 오면 내가 1등이지 뭐.
도 만만치 않죠.
수고했다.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스앤칩스 좋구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니가까지 꼈는데 녹아버렸네.
어떤 이런
아, 하필 남아버린 것이 수아입니다.
이거 어디서 만들었죠?
쇼이치의 극 카운터.
관련주 사기꾼들이 시야가 좁아지는
절대 쇼이치를 이길 수 있는 구조가 아닌 캐릭터.
어떤 연구인가요?
이건 겁니다.
들려드릴까요?
좋은
조심하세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아, 수아샹.
받아주세요.
음?
어떤 연구인가요?
다 마감입니다.
맞을 수가 없거든요. 맞을 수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수았습니다.
여러분의 목숨은 제가
쥐입니다. 스폭으로 뭘 해보려고 했지만 스폭조차 W로 피해버리는 쇼이치인데 어떻게 이기려고. 쇼이치 1등이 쇼이치한테 딱 끼는 기분. 아마 이런 생각이 들었을걸? 내 쇼이치였다면 좀 더 빨리 잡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아니었을까. 다음 판은 치유드론 쇼이치 해볼까? 솔직히 치유드론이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 치유드론 가보겠습니다. 어?
감사해야 합니다.
잠깐만, 이 녀석 팔이 아직 안 나왔는데 머리랑? 돌멩이를 아직 안 깼잖아. 돌멩이 안 깬 친구? 이건 킬이다. 가야 된다.
인기척이 난 것 같은데요.
이 돌멩이를 노리고 올 거란 말이야. 죽여버리죠?
진짜 업무의 시작.
아, 못 맞췄네.
발끝. 좋은 거래입니다.
아니, 어?
좋은 거래입니다.
아니 이거는, 아니 병신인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떻게 수습될지 모르겠습니다. 받아주세요. 좋은 거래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거래,
바본가?
좋은 거래입니다.
어따씀. 억까하네.
아이들은 배 타는 걸 좋아.
나만 다 그래.
드디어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겠네요.
스카디온 죽여버리죠?
받아주세요.
좋은 거래입니다.
아, Q 못 맞췄다 얘. 뭐한 놈이야. 어이씨 뭐야. 일로와 이 녀석.
옛날 생각나네요. 좋은 고객들인데.
아니 이게 안 닿네.
과는 하늘에서 온 거죠?
결실까지 가자. 어? 싸운다.
제압하겠어요.
지우 드론입니다. 아.
그야말로
운명이 발목을 잡았구나.
아니
운명이 발목을 잡았구나. 되었습니다.
병신 캐릭터 진짜. 개잘 도망가.
제압하겠어요.
좋은 거래입니다. 받아주세요.
제압하겠어요.
아 진짜. 아 병신아 빨리 가라고. 아니 뭐하는 거야.
실패하셨군요.
아 이제 너프 안 하냐 진짜.
좋은 거래입니다. 진짜 업무의 시작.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얘 벌레 녀석 잡았다. 컷.
생존자가 사망했.
좋은 거래입니다.
이쪽이야. 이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무슨 쓸 때 뒤로 돌아주고.
설치 완료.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야 올려나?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야가 와버릴지도.
잘 될 겁니다.
왔네요. 돌수 아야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냥 쳐버리면 죽여버리면 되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좀 아플 거예요?
초재생 빠졌죠?
싫어요.
무수 아직 뒤로 없어서.
진짜 업무의 시작이군요. 좋은 거래입니다. 잘 될 겁니다.
아이 씨발년아! 아니! 나한테 지랄이야!
거의 다 왔는데 말이죠.
아니 진짜. 아니 뭔가 아야 노리고 쓴 것 같긴 한데 나한테 들어네. 아니 진짜 미친놈이네 그냥. 나한테 왜 그러냐 다. <laughs> 개빡쳐.
일단은 학부모 쪽에 이입이 쉽군요.
난 모르겠다. 어?
쫓아가겠다.
쫓아오지 마시고요. 여기까지 하면 안 될까요?
끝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감이 떨어진 모양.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옷이 찢어졌네. 그래, 누나. 거기야. 금세 달려나갈 거야. 조심해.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될 겁니다. 좋은 거래.
좀 무서워.
아, Q를 나 왜 이렇게 못 맞추냐?
한번 묶어볼까? 자, 이리로.
궁 썼지 근데.
좀 무서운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피할 수 있을까? 조심해.
다음 쿨 돌면 또 해볼만 할 것 같기도 하고.
조심해.
좋은 거래입니다.
조금은 편한 시리즈.
잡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깔끔했네요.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매우 잘 싸웠다 아리.
금방 끝납니다. 잘 될 겁니다. 치워드립니다.
써봐.
좋은 거래입니다.
사망했습니다.
흥정도 해볼만한
허! 나한테 왜 이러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박으면 무조건 죽겠지?
차 한잔하기에는 아까운 시간인 곳이네.
야, 거기 뒤에. 와, 야, 얘 뭐야? 와! 원콤 내버리는 거 싫어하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어. 오, <laughs> 야, 잠깐만, 게임이 이상해요.
잘 될 겁니다.
세다. 아, 치유드론인데도 세, 그냥.
옷이
<gasps> 안 돼!
거기도
잘 될 겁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네, 스텝업 특성 늘었습니다. 무조건 스킬 많이 쓰는 애들은 가는 게 좋을 듯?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싸우고 있는데? 하이나부터 보는 게 맞긴 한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업무의 시작.
바로 오나? 엄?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거래입니다.
얘도 스카디 노리는 것 같은데?
제법 쓸만해 보이는군요.
죽이자, 이 녀석.
생존자가
아, 내꺼. 아니, 이거 이따구로 퍼지는 건 좀 아니지 않냐? 진짜. 아니, 단검이 저따구로 퍼져버리면 어떡해.
일종의 투자한
아, 이거 생낙까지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얘 CC키로 갔거든? 아, 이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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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저 뭐임? 뭔 특성임 저거? 뭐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좋은 거래입니다.
와, 이게 맞네?
좋은 거래입니다.
죽은 거 같냐?
받아주세요.
아니, 개빨라.
차 아니 커피 한 잔이면
안돼. 나 근데 치유 드론 아니냐?
좋은 거래입니다.
아니, 딜이 모자라 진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치명타. 어? 치명타가 있다고?
생존자가
진짜 업무의 시작이야. 좋은 거래입니다.
개세다. 역시 내가 알던 쇼이치가 맞다. 이러다 죽겠다. 내가 알던 쇼이치네 딱. 장식 없는 리더 모임. 장식 없이 미션 깨는 건가? 그런 거 같은데.
진짜 업무의 시작.
다 빠졌어.
잘 될 겁니다.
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것
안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이 개년아! 왜 거기 가서 죽어주는데.
진짜 업무의 시작.
아이, 어중간하네, 뭐가. 시체 한번 열어볼까? 뭔가 채템, 스탯템 이런 거 있을 것 같지 않음?
저런, 실패하셨군요.
하나도 없네요. 아니, 뭐야. 전설템 겁나 많은데? 저 뭐냐.
좋은
솔직히 궁 있었으면 그냥 킬인데요? <laughs> 아니, 막 하는데 쟤?
흔적을 지워야겠어.
<laughs> 막 들어오고 막 하는데 너 죽어 그러다 나한테. 근데 미각 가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원리는 관심 없지만 가치에는 관심이 있어.
근데 우리는 그게 있잖아.
시야가 조심해야죠.
치유 드론으로 탱을 하고 불꽃 드레스로 데미지를 넣자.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
뭐 누구랑 싸웠냐, 로지?
좋은 거래.
개세다. 근데 그렇게 막 하면 안 된다니까 친구야.
사망했습니다.
그래 무지성으로 들어오면 돼집니다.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걸 먹읍시다.
받아주세요.
4초 남았다 나. 한 명을 닦아버려야겠는걸? 여기서 짝 닦자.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치유 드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녀석아. 치유 드론은 신이다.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이제 이바 만나면 나 사망띠인데? 이바가 머네요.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궁쿨까지 버티면 되겠습니다.
하는 걸 좋아하더군요. 좋은
잡았나? 벽 넘기가 너무 쿨이 짧아서 애매하네요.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아파. 엄 하지 말고요.
잘 될 겁니다.
이건
딱 마감이.
치유 드론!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썼습니다.
누군가가
야, 치유 드론 이거 히트다. 어? 질 뻔한 걸 치유 드론으로 바로 역전. 아니 근데 치유 드론도 좋고 흡혈마도 좋은데 솔직히 흡혈마를 들면 피가 저 정도까지 깔 일이 없고 상대를 잡을 수 있고, 치유 드론은 약간 쫄깃한 느낌을 느낄 수 있다. 딱 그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흡혈마가 무조건 좋긴 함. 치유 드론은 그냥 재밌게 역공격을 할 수 있다.